함께 읽은 잠언서 14장의 말씀 내용은 삶의 생활 속의 전반에서 혹은 마음으로 선한 자와 악한 자를 비교하고 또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를 비교하고 또 부지런한 자와 게으른 자를 비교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교훈하는 말씀의 내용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2절의 말씀에 보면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좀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좀 문장을 바꿔서 읽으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한다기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정직히 행한다, 이렇게 말해야 이 배열의 문구가 합당하게 이치에 맞습니다. 왜냐하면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할 때 정직히 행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곧 신앙 안에서 정직히 행하는 것과 일반적으로 그냥 도덕윤리적으로 성품으로 정직히 행하는 것의 차이가 이 문구의 배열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거거든요. 좀 깊이 생각해 보면. 예. 정직한 자는 여호와를 경외한다. 그러면 이 정직한다고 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에 앞서서 정직함을 통하여 자신의 믿음을 나타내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정직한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아니라, 그런 말은 그러면 쉽게 말하면 누구라도 정직한 사람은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이 문구를 바꾸어서 순서를 바꿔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정직히 행하느니라 하는 말은 그 정직히 행함의 근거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서 정직히 행하는 행위가 나타나는 것이 된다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 성경적인 정직히 행하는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어야 되지 그냥 정직히 행하는 것 자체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런 신앙의 영적 원리, 이 순서 이런 걸 우리가 바로 구분하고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구분하지 못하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의 선함과 의로움과 착함이 도덕윤리와 이게 혼돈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의 도덕윤리와 선하고 착함은 그의 인간의 성품으로도 드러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성경은 그의 인간의 성품이 드러난 것보다 하나님 안에서 그 인간적인 성품의 변화가 있어서 하나님에 의해서 선하고 착하고 의로운 행실이 되는 것이 성경적이지, 사람이 타고난 자기네 성품이나 인격이나 그런 것으로 선하고 착한 것, 의로운 것과는 개념이 분명히 달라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좀 더 깊은 의미로 말하면 이게 좀 포괄적으로 이게 복음의 행위와 율법의 행위의 차이란 말입니다.
율법의 행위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기 전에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심을 통하여 나타나는 행위, 그게 아닌 건 그냥 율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잖아요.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예수님 믿어 영접하기 전에, 성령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킨 것의 근거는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여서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기들의 의로, 자기들의 의지로 그렇게 여호와의 말씀을 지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의지로 자기들의 성품으로 율법을 지키다 보니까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됐냐. 그것으로 인해서 마귀에게 미혹당해서 착각해서 속아서 그게 자기들의 의지로 구원받는 걸로 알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자기들만의 독특한 어떤 자기들만의 어떤 의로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이방인들을, 사마리아인들을 개취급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항상 멸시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저들과 같지 않습니다. 이러면서요. 하나님의 성품을 아직 회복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타나는 의이기 때문에 근본 그 의의 밑바탕은 악한 영들에게 붙들려 있으며 나타나는 의로운 행실로만의 의로운 행위란 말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우리보다 성품 좋은 사람들 많아요. 그렇지만 그들의 성품은 그냥 행위로 볼 때는 착하지요, 선하지요, 존경할 만하지요, 칭찬 들을 만하지요, 보기에도 아름답지요, 좋은 거지요, 바람직한 거지요. 그렇지만 영적인 내면에 깊숙이 들어가 보면 그건 하나님의 성품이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안에 나오는 의로운 행위가 아니란 말이에요. 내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에 하나님 안에 변화되어져서 나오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에 의해서 나와지는 행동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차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한 자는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이건 율법주의적인 사고방식이에요. 쉽게 말하면 너 행위로 여호와를 경외함을 나타내 보여라. 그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함을 우리 행위로 나타나 보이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면 자연스럽게 행위로 나타나져야 되는 거지 나타나 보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내가 나타내 보일 수가 없는 거예요. 마치 달이 태양의 빛을 받지 않고는 비칠 수 없듯이요. 예? 그래서 정직한 자가 다 선하고 착한 자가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신앙적으로는 잘못된 거죠. 성경적으로는. 그럼 세상에 선하고 착한 사람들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네? 아니에요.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정직하다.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정직한 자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 경외함 속에서 그 경외하는 믿음이 정직으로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경외함의 결과가 정직으로. 그게 겉으로 나타나는 정직의 행위만 가지고 저것이 성품으로 의롭고 선해서 나타나는 행위냐 아니면 여호와께서 그 마음에 변화시켜서 나타나는 행위냐가 드러나지 않잖아요. 그 영적으로는 그 길 우리가 느끼고 분별할 수 있고, 하나님의 기준에서 볼 때는 하나님은 어떤 자를 경외함으로 여기느냐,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에서 그 믿음에 의해서 주시는 마음과 생각을 따라 하나님을 따르는 자, 그 경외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나타내 보이는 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해 나타내 보이는 자, 하나님이 주시는 경외함에 반응하는 자, 그게 진짜 선한 자란 말입니다. 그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면 어떤 누구라도 정직히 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요? 경외할 때 하나님이 정직히 행할 수 있는 마음과 지혜와 믿음을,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악한 자도 그 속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과 믿음이 들어가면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변화시키면 악한 자도 변한다니까요. 악한 자도요. 그러나 그냥 단순하게 선한 행실의 기준이 되면 그건 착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성품 좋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악한 사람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행위는 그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만 들어가면 악한 자도 변한단 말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들어가면 때로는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라 그러잖아요. 그 감정에 따라서 그가 감정이 상하면 결코 아름다운 언행이 나타날 수가 없어. 그런데 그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것도 감정도 초월한다니까요. 사람이 두려워하며 염려하며 걱정하며 근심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이르면 누구라도 염려하며 걱정하며 근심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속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에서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장하면 환경은 당연히 어렵고 힘들고 두렵고 염려, 걱정, 근심이 있는데 평안한 거예요. 우린 신앙생활하면서 이 차이를 분명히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쉽게 말하면 신앙에 있어서 영적인 신앙과 육적인 신앙이 구별되는 거란 말이에요. 로마서에서는 육신적인 신앙, 영적인 신앙을 구별하잖아요. 그래서 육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육으로 난 자가 있고 영으로 난 자가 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섬겨도 이스라엘의 택한 백성들은 육신으로 하나님 섬긴, 자기들의 의지로 섬긴 거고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변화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변화된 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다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신앙과 육적인 신앙을 구분할 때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희 속에서 네가 네 의지로, 네 타고난 성품으로, 네 감정으로, 네 힘으로 하는 거냐, 아니면 너 속에서 하나님이 하는 거냐, 이걸 보는 거란 말이에요. 사람은 잘 모르지만 영적인 느낌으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꼭 무엇이든지 내가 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 속에서 행하게 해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한 가지로 좀 깊이 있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행하는 것과 내가 행하는 것의 차이는 어떻게 나타나냐 하면, 여러분 내가 하잖아요. 그럼 내가 하면 어떤 생각이 생기느냐? 나를 드러내고 싶은 생각, 나를 자랑하고 싶은 생각, 내 만족, 그리고 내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남한테 인정받고 싶은 생각, 남한테 칭찬받고 싶은 생각, 남에게 대가받고 싶은 생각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반응이 없으면 섭섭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 행하는 것의 차이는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 한 사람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따라 했기에 그 행함이 자체가 마음에 우러나와서 기쁨으로 했기에 그걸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인정해주지 않아도 섭섭하지 않은 거예요. 왜? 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있으니까 괜찮아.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돼. 그런데 마음에 기쁨이 있는데 뭐. 틀려요. 틀려요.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결과로 나타나는 선한 행실에는 오직 은혜만 있는 거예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자랑할 게 없어요. 뭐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선한 행실이 내 의지로 하는 것일 때는 아니란 말이에요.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는 게 대단히 중요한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항상 우리 속에서 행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하나님이 내 속에서 행하시기를 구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영적 신앙생활의 원리란 말이에요. 오늘날 많은 경우에 그리스도인들이 이 영적 신앙생활의 원리를 몰라요. 내 의지로 성품으로 하는 것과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나를 변화시켜서 하는 것과 차이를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변화되어져서 하는 행동과 그렇지 않은 행동의 차이가 있는 것이 또 한 가지 있어요. 그걸 예를 들어서 설교로 말씀드리면 그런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그냥 자기의 어떤 지식이나 자기의 경험이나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정보나 혹은 자기의 어떤 말, 어떤 그걸 뭐라 그럴까요? 말 솜씨라 그럴까요? 말 표현이 좀 더 정갈하고 이치에 맞게끔 용어 사용을 잘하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많이 배우고 성품 좋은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자기 성품 좋고 많이 배운 지식 가지고 설교하는 거하고요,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려 설교하는 것과는 차이가 많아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자기 지식으로 성품으로 하는 사람들은 자기 지식이 성품이 몸에 딱 갖추어져 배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설교하는 게 별로 그렇게 굴곡이 없어요. 자기 있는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는 거네. 자기 지식과 성품이 별로 굴곡이 없어요. 그런데 이 성령에 붙들린 사람들은 성령에 붙들리는 건 24시간 붙들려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절하냐에 따라서 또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 주시고 그때그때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지에 따라서 감동을 주시는 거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러니까 굴곡이 심해요. 특별히 영의 성령에 붙들려서 말씀 전하는 경우는 그 성도들의 어떤 영적 상태 반응에 따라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모하여 열려 있을 때는 그렇게 말씀이 힘있게 깊이 나가요. 막 어떤 때는 느껴요. 오늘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깊은 말씀을 주시고 힘있게 나갈까? 어떤 경우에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이게 탁탁 막혀요. 굴곡이 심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말씀이 은혜롭게 힘있게 강하게 깊이 나갈 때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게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영에 붙들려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을 주서 하는 신앙생활과 내 의지로 하는 신앙생활과는 차이가 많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한 말씀하기를 무슨 일에든지 다 주께 하듯이 하라. 그럴 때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세요. 주께 하듯이 하면, 주를 의식하고 하면, 이걸 내가 사람에게 행한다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주님께 지금 행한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행위다 할 때 하나님이 역시 역사하신단 말이에요. 그래, 이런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신앙생활에서도 잘 구분할 때, 아, 그렇구나. 신앙생활의 원리가 그런 거구나. 그럴 때 우리의 바라보는 시각이 사람 보는 평가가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외모로 보지 않습니다. 그때부터는. 네. 뭐 그가 얼마나 배웠는가? 그가 얼마나 성품이 좋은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좀 지나친 냉정한 표현일지 모르지만 역으로 볼 땐 더 교만할 수 있어요. 왜요? 자기 의가 강하기 때문에. 그게 대표적인 게 유대인들 아닙니까? 자기 의가 강하니까 남을 경멸하는 거예요. 우리만 선택받은 백성이야? 우리만 의로워? 뭐 이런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쓰지? 뭐 이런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는 아닙니다. 굉장히 큰 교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주시도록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편에서 생각하고, 사도 바울처럼 겸손한 고백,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나를 쳐서 복종케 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 내 출신 성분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 바울이 고백하는 말에 하나같이 보면은요, 전부 다 나는 약한 것을 자랑한다. 전부 다 하나님 안에서 변화된 그의 삶이 단적으로 드러나는 표현들이요. 날마다 죽는데요, 날마다. 자기를 낮추려고 하나님 앞에. 자기가 드러나지 않으려고. 자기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으려고. 약한 걸 자랑한대요. 약한 게 뭐 자랑할 겁니까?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약한 걸 자랑할 수 있는 믿음이 될 때에 하나님이 나로 하나님이 강하게 하심을 알게. 응? 내가 약해질 때 하나님이 더 역사하심을 아니까 자랑한다는 거예요. 약한 걸. 약한 것 자체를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약한 걸 자랑할 때 하나님이 더 강하게 하심을 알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이런 우리 신앙생활의 원리를 알 때, 아, 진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신앙생활이 뭐구나, 우리는 깊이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면, 경외하면서 우러나오는 게 이게 믿음의 행위인 거예요. 경외함이 근거가 되어서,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이게 나오는 게 믿음의 행위란 말이에요. 내가 나오는 건 믿음의 행위가 아니에요. 그걸 내 의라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와 내 의가 다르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같은 복음이라 그래도 흔히 하는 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말씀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자기 의가 나타나. 지가 복음이라고. 지가 복음. 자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 달라요. 달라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나타. 그래서 믿음은 믿습니다가 아니라 믿어집니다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믿습니다가 아니라 믿어집니다. 믿어질 때 고백이 돼야 되는 거지. 그걸 내 신념 가지고 믿습니다. 아니에요. 그거 믿음 아니에요. 신념과 신앙은 다른 거거든요. 하나님이 믿음을 주실 때 그건 믿어집니다 하는 고백이 되지만 내 신념 가지고 내 확신 가지고 믿습니다. 그러다가 안 될 때가 얼마나 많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믿습니다 했다가 하나님 영광 가리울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믿습니다 했다가 그대로 안 됐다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신앙에서 떨어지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시험 들고요. 에이, 뭐 믿어도 소용없네. 그건 네가 믿습니다 했으니까 그런 거지. 하나님이 믿음을 주실 때 믿어집니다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 믿음도 안 주었는데 자기 신념 가지고 자기 감정 가지고 자기 의지 가지고 믿습니다 해놓고는 왜 하나님을 탓하냐 이 말이에요.
아니에요. 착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믿음을 주실 때까지 너무 내가 앞서지 말아야 돼요. 믿음을 주실 때까지 좀 기다리면서 하나님 믿음 주실 때 그때 비로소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내가 무조건 믿으면 그럼 하나님은 내가 믿습니다 하면 나 믿는 대로 해주세요 이거예요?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돼야지 하나님을 날 따라오게 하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 안에 항상 의지하고 순종하고 인정하고 순응하면서 따라가야 되지, 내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 동의해 주세요, 협조해 주세요, 따라와 주세요, 이게 다른 거란 말이에요, 신앙이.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생활이 되기 위해서 힘써야 되는 겁니다. 이 경외한다는 말의 의미가 우리말로 번역하면 거룩한 두려움이라는 뜻이에요. 이걸 좀 더 점잖게 표현하면 이걸 하나님 면전의식이라 그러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마음이 어디서 생기느냐? 하나님을 향한 면전의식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식할 때, 하나님 편에서 바라보고 생각할 때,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하나님을 경외할 그런 마음과 믿음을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실천하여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이 체험되어질 때 이런 믿음이 생겨지고요. 정말 살아계신다. 정말 나와 함께 하신다. 정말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이 체험되어지면서 우리 믿음이 점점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자라가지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머리로 아는 것과 체험과는 차이가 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체험으로 알아야 비로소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게 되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이지만 머리로 아는 것과 마음으로 아는 게 틀려요. 머리로 아는 것은 변화가 없어요. 근데 마음으로 알면은요, 움직여요, 마음이. 따라서 몸도 움직여요. 그래서 그가 신앙을 머리로 아는 사람, 알고 하는 사람이냐, 마음으로 알고 하는 사람이냐 차이는요, 그의 평소의 신앙의 행동을 보면 자주 드러납니다. 네. 마음으로 하나님 아는 사람들은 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이 벌써 달라요. 이 머리로 하는 거하고 틀려요. 그 신앙생활을 머리로 하는 게 율법이라면 마음으로 하는 게 복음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율법과 복음의 차이를 우리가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식으로 하는 게 율법이라면 지혜로 하는 것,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내 감정 따라 하는 것, 기분 좋아서 하는 것, 이게 율법이라면 감동으로 하는 것, 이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내 안에서 마음을 주시니까 이게 틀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직 내가 내 속에 여호와를 경외할 마음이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비록 아직 내가 믿어지지 않지만, 아직 깨달아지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지만 순종하여 행하다 보면 그 말씀이 정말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으로 느껴지게 되고 깨달아지게 되고 믿어지게 되고 체험되어지게 되면서 점점점 하나님을 향한 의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베드로가 한 마리의 고기도 잡지 못한 것에서 날이 새어 예수님이 깊은 곳에 그물 던지라 말씀하실 때 그때까지만 해도 예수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가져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게 기적을 체험하고 나니까 그가 고백하는 말을 보십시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앞에서 느닷없이 자신의 죄인된 모습이 깨달아져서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체험에서 오는 거란 말입니다. 믿어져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게 아니에요. 순종했더니 체험하게 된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복음에 근거한 믿음의 행위의 출처, 뿌리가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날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처복종케 하면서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대입시켜서 내가 결정권을 가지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날 내려놔야 돼요. 내가 최종 결정권자가 되면 안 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부딪혀주고 믿어져야 움직인다 생각해 보고요. 여건 따라서 이건 내가 최종 결정권자 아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에 나는 안 믿지만은, 아직 믿어지지 않지만, 아직 할 여건이 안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래. 이렇게 자꾸 순서를 바꾸어서 따라가다 보면 점점점 믿음이 생겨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체험되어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영적 신앙생활로 점점 점점 우리가 자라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내 이치로, 지식으로, 상식으로 알았던 하나님이 점점점 체험 속에 믿어지면서 그렇게 하는 신앙생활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